안녕하십니까, 카티비 뉴스의 민준식입니다. 저희가 좀 새롭게 마련했다고 해야 할까요? 저 야간 시승 테마를 이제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야간에 초반에는 이렇게 시승을 당하고, 제가 운전을 하지 않고 이제 좀 옆에서 좀 도와주시면서 도움을 얻어서 시승을 당하면서 살짝 리뷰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한적한 도로에서 이제 와인딩 주행도 해보는 그런 이제 테마의 야간 시승을 저희가 앞으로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아주 첫 번째는 아니지만 지금 저희가 이 첫 야간 시승 테마로, 야간 비행 테마로 타볼 차는요, 미니입니다. 미니의 SUV 컨트리맨이고요. JCW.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온 고성능 엔진이 장착된 미니 컨트리맨 JCW입니다. 먼저 헤드램프 리뷰부터 좀 해볼게요. 요즘 LED 램프가 안 쓰이는 데가 없죠. 그래서 이 어두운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이제 이 헤드램프 성능을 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소나타가 아니죠. 소렌토, 신형 소렌토를 타보면서 그 헤드램프 성능이 아주 반했었는데, 얘는 그만큼 밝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얘도 그 헤드램프 그 조사 패턴이 넓고 낮고 그리고 골고루게 잘 퍼져 있어서 제 마음에 드는 조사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우 빔인데도 꽤 멀리 비춰주네요. 그래서 야간 주행에는 이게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미니 특유의 그 동그란 계기판, 가운데 계기판이 있고요. 이제 작은 그 타코메터와 속도계가 이제 가운데 있고요. 지금 이게 밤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네. 지금 무드 램프가 이렇게 밑에 들어와 가지고 아래쪽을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운전자의 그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요. 이제 여기 지금 밤에는 잘 안 보이지만 toggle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그 공조 스위치, 그 다음에 메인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요즘 차들처럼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차는. 네. 오로지 달리기 성능과 그 운전 재미에만 좀 초점을 많이 맞춰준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금 제가 이제 시승을 당하면서 지금 옆에 타고 있는데, 네, 승차감도 좋지 않습니다. 통통통통 튑니다. 물론 이제 예전 미니의 그 말도 안 되는 승차감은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고카트 승차감이라 그러죠. 그런 약간 통통 튀는 승차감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도로가 이제 좀 포장한 지 오래된 그 국도인데, 아무래도 이 거친 노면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이 여과 없이 전달돼 가지고 좀 크다, 소음이 크다 느껴질 정도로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아까 출발할 때 그 엔진 소음도 이게 가상 사운드가 들어가는데요.
뭔가 모르게, 아니, 왠지 모르게 좀 부자연스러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시내 주행 아주 천천히 얌전히 운전할 때에도 으르르릉 하는 소리가 인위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다지 와닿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이 차를 이제 한적한 와인딩 로드에서 제가 한번 직접 운전을 해보면서 또 이 차의 진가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니에 탑승했습니다. 미니 컨트리맨 JCW. 네, 특이한 그 toggle식 그 시동 스위치가 이제 있고요. 이걸 이제 누르면은 시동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네, 으르렁 소리가 났고요. 제법 으르렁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녹화를 시작합니다.
뒤에서 팝콘 소리도, 특유의 팝콘 소리도 나고요. 지금 그 드라이브 모드가 지금 현재 그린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그 세 가지 모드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스포츠 모드가 됐고요. 네, 스포츠 모드에서 확실히 소리가 더 좀 다이내믹해졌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를 낮추면은 미드 균형 세팅이 되는데요. 네, 조금 더 얌전해졌죠, 소리가? 그리고 그린 연료 소비를 최적화한 세팅. 네, 전형적인 그 사기통 엔진의 배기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아까 그 동승을 해서 시승을 당했을 때는 좀 소리가, 엔진 소리가 그 가상 사운드랑 약간 뒤섞여 가지고 약간 좀 이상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좀 재밌는 게 이렇게 악셀레이터를 밟으면은 이 원형 디스플레이의 그 테두리가 같이 움직입니다. 그 타코메터하고. 이런 부분도 참 재미있고 특이하네요. 예, 스포츠 모드를 놓게 되면은 예, 그냥 시뻘개집니다. 그리고 네, 팝콘 소리도 아주 커지고요. 이제 벨로스터 N의 그 N 모드의 버금가는 그 팝콘 소리를 내네요.
자, 미니 JCW, 미니 컨트리맨 JCW. 네, 이 차는 SUV입니다. 이 차를 제가 이제 와인딩 로드로 이제 끌고 나왔습니다. 몇 번 제가 워밍업 주행도 좀 해봤고요. 이제 좀 달려볼 텐데요. 먼저 제가 주행할 모드는 이제 미드 모드입니다. 이게 그 디폴트 모드죠. 컴포트 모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예, 중간 단계 그 드라이브 모드를 놓고 가다가 중간에 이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시다시피 핸들링, 이게 스티어링 굉장히 민감합니다, 미니는. 그래서 이게 고카트 같은 느낌을 주고 이제 통통통통 튀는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데, 예, 지금 이제 약간 좀 저는 이제 부자연스러운 이 가상 엔진음이 좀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 부분이 이제 좀 달리면서 이제 어떻게 달라질지 그런 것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페이스를 올려볼게요. 아니 이거 <laughs> 노멀 모드인데 왜 이러죠? <laughs> 왜 이렇게 빠르지? 예, 뭐 밟자마자 바로 그냥 쫙쫙쫙쫙 반응하네요, 이 악셀이. 예, 지금 뭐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제가 천천히 운전을 하겠습니다. 자, 토크감이 아주 두툼하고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몇 번 좀 운전을 하다 보니까는 이 브레이크가 조금 이제 좀 멀캉멀캉해졌네요. 처음에는 좀 브레이크가 좀 민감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초반에 좀 그 담력이 많이 몰려 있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이제 좀 내추럴해졌네요. 이제 좀 <laughs> 처음에는 좀 이렇게 처음에 팍팍 꽂히더니 지금은 이제 밟는 만큼 이제 쑥쑥 들어가면서 이제 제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동을 놨거든요. 네, 지금 이게 수동 모드에서는 upshift를 하는데도 약간의 변속 충격이 느껴질 정도로 스포티합니다. 지금 이거 분명히 저는 지금 뭐라 그러죠? 노멀 모드를 놓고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좀 천천히 달리고는 있지만은 이게 타이어 그립이 별론데요? 어? 아니 이 정도로 도는데 왜 타이어가 이러지? 이게 저 P7 신추라토라 그러죠. 이거 all season 타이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차의 그 거동 특성과는 좀 다소 <laughs> 어울리지 않는 타이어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우, 이거는 뭐 소나타인데요. <laughs> 네. 자, 이제는 스포츠 모드를 한번 놓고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기음이 완전히 달라졌죠? 이제 어떻게 주행을 하는가 한번 볼까요?
어우, <laughs> 타이어가 이거, 야, 차는 나는 달릴 수 있어 하는데 타이어가 안 돼 합니다 지금. 어우, 이거 운전 조심해야 되겠어요. 306마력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타이어는 200마력 정도밖에 핸들링을 못 합니다. 어우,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네, 지금 겁나서 속도를 더 내고 싶은데 지금 못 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출력도 굉장히 세고요. 엔진 브레이크도 팍팍 걸리고 제가 지금 매뉴얼 모드 3단을 놓고 그냥 한 기어로 지금 계속 뭉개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제가 지금 겁이 나서 속도를 못 내겠어요. 그리고 차도 많네요 오늘. 오, <laughs> 아니에요. 이거는 잘못했습니다. 세게 안 모를게요. 일단은 제가 이 차의 그 속도감이 전혀 없고요. 이 차가 얼마나 빠르고 힘이 센 차인지를 지금 인지를 못하고 있으면서 타이어의 한계가 낮다 보니까 지금 방금 굉장히 아찔한 상황이 지금 벌어졌었거든요. 미니 컨트리맨 JCW를 구입하셔가지고 운행하시는 차주분들께 제가 당부드리고자 하는 말씀은요, 절대 무리해서 좀 세게 운행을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래도 좀 나는 좀 와인딩을 좀 즐겨야겠다 하시면은 타이어는 절대 <laughs> 절대 절대 좀 더 센 놈으로 교환을 좀 하셔야겠습니다. 이게 어우, 지금 제가 운전하기가 무섭네요. 제가 일단 운전이 와인딩 주행이 제가 능숙한 운전자가 아니기도 하지만은 지금 차주분도 좀 깜짝 <laughs> 놀라실 만큼 제가 좀 아찔한 상황을 <laughs> 좀 연출을 했습니다. 이게 연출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었고요. 어우, 지금 예, 이제 또 이 워밍업 주행을 여러 번 해가지고 더 좀 타이어가 좀 느슨해져 있는 상태이기도 한데요. 아, 미션도 참 쫀쫀하고, 변속 반응 좋고 스티어링도 빠르고 민첩하면서 잘 도는데 샤시가 이렇게 훌륭한데 이 타이어 하나가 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갖다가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는 게 참 너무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잠깐 이게 타봤는데요. 제가 여기를 이 와인딩 로드를 주행을 하면서 가장 좀 아찔했던 <laughs> 상황을 연출을 했습니다. 재밌는 차고요. 참 성능 좋고 그리고 또 일상주행에서도 편안하도록 잘 세팅을 한 것 같은데 타이어 선택이 좀 아쉬웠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 와인딩 주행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아유. <laughs>